오늘 6장에서 중요한 사건이라고 한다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것입니다. 그 아버지 다윗은 그 마음 가운데에 나는 이렇게 예루살렘의 좋은 백향목 집에 거하거늘 여호와의 그 궤가 그 천막, 그 휘장 가운데 있는 것이 늘 마음에 걸렸죠. 그렇게 해서 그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마음은 있었으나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셨습니다. 대신 그 아들 솔로몬 때에 허락하시겠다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그 허락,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장이기도 합니다. 솔로몬은 그 성전 건축하는 것을 참으로 영광스럽게 그리고 정성스럽게 온 힘을 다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마쳤다라고 오늘 6장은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성전 건축과 더불어서 오늘 6장에서 눈여겨봐야 할 대목은 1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이 성전 건축의 기사 1절부터 10절 그리고 14절부터 38절 어떻게 보면 그 중간에 위치한 것이 오늘 11절부터 13절입니다. 여러분 11절부터 13절까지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한 사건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무엇을 약속하시냐면 다윗에게 했던 그 다윗 언약을 반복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내 말, 내 율법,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내가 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거할 것이고 너희들의 자자손손 영원히 나와 함께 영광을 볼 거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 언약을 반복하고 계십니다. 열왕기상을 읽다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발견하시겠지만 솔로몬 왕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는 때가 있습니다. 솔로몬 왕의 기사가 열왕기상 끝까지 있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눈으로 훑어보셔도 아시겠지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첫 번째가 언제였냐면 그것은 1,000번제를 드리고 난 뒤에 여호와께서 꿈에 나타난 장면이 한번 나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나타나는 직접적인 장면은 두 번 더 나타나죠. 한 번은 오늘 6장에 나타납니다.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동안에 솔로몬에게 나타나고요. 그리고 뒤에 가면 이 성전과 성 건축하기를 다 마칠 때에 솔로몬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한 번 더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의 생애의 마지막 언제 또 나타나냐면 솔로몬이 타락했을 때에, 부패했을 때에 그 솔로몬에게 하나님 경고하시면서 마지막으로 나타나십니다.
그러면서 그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전에 여호와께서 두 번이나 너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느냐. 근데 그 두 번은 아마 6장과 그 뒤에 성전과 그의 거할 성을 마치고 나타났을 때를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다. 그것은 참으로 영광된 일이고 항상 우리가 늘 기도하고 바라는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온다라는 것은 우리 성도들 안에 간절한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게 찾아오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저희들은 이 새벽에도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물론 집에서도 만날 수 있고 우리 일터에서도 만날 수 있고 꿈속에서도 만날 수 있지만 우리의 간절함을 여러분들이 지금 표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 우리의 간절함을 드리는 바로 자리가 이 자리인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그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것이죠. 근데 그 솔로몬이 무엇 하고 있을 때 하나님 기뻐하셨고 그 솔로몬에게 나타나셨냐면 오늘 제목 그대로 성전을 건축할 때 하나님 기뻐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날 이 성전 건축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을까요? 물론 1차적으로 문자적으로 우리 교회 건축에다가 적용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건물 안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시죠. 그래서 건축, 성전 건축할 때에만 하나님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나타나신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본문을 우리는 적용할 수 있을까요? 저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들은 예수님과 동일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늘 사모할 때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품에 가실 때까지 한결같이 선포하고 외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천국은 좀 더 풀어서 얘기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실 날이 멀지 않았다. 그리고 이 땅의 제자들에게는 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많은 이들에게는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근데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한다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이고, 그 말씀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 움직여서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감정도 다스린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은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여 통치하는 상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뜻을 세우고 그 뜻을 쫓아갈 수 있지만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때로는 미련해 보이고 엉뚱해 보이고 이해되지 않고 마음에 와닿지 않아도 의지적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상태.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건물, 물론 성전, 교회를 아름답게 꾸미는 것도 분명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더욱더 바라시는 것은 건물이 되었든 여러분의 마음이 되었든, 서신서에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였죠. 또 우리가 거하는 가정과 일터, 우리 믿는 사람들이 거하는 그곳이 성전 되기를 원하고 그곳에 성전을 건축하기를 원하십니다. 눈에 보이는 성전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성전을 우리가 견고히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전에 수요 예배 시간에 저희들이 이제 종말론을 다루면서 그 천년왕국 같은 얘기를 했었죠. 궁극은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주가 다스리시는 나라가 천년왕국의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기 전까지 우리가 항상 바라야 하는 것은 하나님, 내가 있는 곳 이곳을 통치해 주십시오. 다스려 주십시오. 그럼 통치하기 위해서는 그분이 이곳에 오셔야 되고 그분이 이곳의 주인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의 왕이 되셔야 하고 여러분 내면의 주인 되셔야 하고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 으뜸이 되셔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위해 힘을 썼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내면 가운데 주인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 우리가 모든 힘을 쏟아붓는, 그리고 그곳이 어디를 가나 하늘나라, 천국과 같은 곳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항상 머무는 상태. 여러분, 이럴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고 나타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결국 우리에게는 가장 보람된 일이 될 것이고 우리 심령을 부유케 하는 일이 될 것이며 더 나아가서는 정말 하늘에 우리의 보물을 쌓는 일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무엇을 위해 땀 흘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는 어제까지 무엇을 위해 그리도 동분서주했을까요? 이 새벽은 바로 지난 날을 돌아보고 오늘을 또 내일을 다시 결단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물론 사람의 수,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면 그보다 기쁜 것 없겠지만 그래도 정말 준비된 충성스러운 한 사람의 그 순종을 오늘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시작이 여러분이 되시고 여러분의 시작을 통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도전받고 함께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모여드는 형상. 여러분, 그것이 교회입니다. 그냥 단순히 우리가 모이는 것, 물론 모이는 것 중요하지만 무엇을 중심으로 모이는가? 무엇을 위해 모이는가? 우리 모든 이들 다양하고 성격도 배경도 자란 환경도 너무너무 다 다양하지만 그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 그 거룩한 임재, 그 거룩한 성전을 든든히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모여드는 그 형상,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케 하는, 마치 그 여름의 얼음 냉수와 같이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우리의 삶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그 갈증을 풀어드리는 냉수가 되십시오. 하나님 얼굴에 그 행복한 미소를 띄우게 하는 우리의 삶, 우리의 기도, 우리의 삶이 아름다운 향기가 되어 하나님께 상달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그 마음 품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특별히 성령님께서 그 거룩한 마음을 품은 자들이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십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살폈지만 물론 솔로몬 또 다윗 그들이 거룩한 뜻을 품었습니다. 근데 이것을 가능케 하도록 하나님이 지혜 주셨습니다. 도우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냥 일을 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이 시대에 거룩한 꿈, 거룩한 그 비전과 이상을 품는 그리스도인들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 광주동산교회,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로 가득 차고 그 기대로 그 열망으로 성도들이 만나면 항상 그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일까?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을까? 그것을 위해 나는 무엇을 버리고 또 무엇을 가져야 하는가? 그런 사귐, 그런 나눔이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 차고 차고 넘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